어?
아, 추워. 안녕. 야, 지금 왜 이렇게 휑해?
현우 어딨어?
언니 집에 잠깐 맡겼어.
어,
아니, 화분이라도 좀 들여다 놓지. 아니, 액자라도 좀 걸어 놓든지.
저기 그림 있잖아. 현우가 그린 거.
아니, 현우랑 같이 찍은 사진 액자로 해서 걸어놔. 그 유람선 탔던 날 있잖아.
거기 너도 같이 나왔어.
내 얼굴은 잘라서 쓰면 되지.
현우 학교에서 뭐래? 재미있대?
아니, 선생님들은 현우가 글 쓰고 읽고 이해하는 게 좀 딸린대.
수학 잘하지 않나?
수학 못해.
그래? 붙임성 좋잖아. 그 나이 때 친구들이랑만 잘 지내면 됐지.
아이, 붙임성은 좋은데 얘가 친구들이랑 게임하다가 막 질 것 같잖아?
응.
그럼 겁나 화내고 시비 걸고 싸운대.
당연히 그래야지. 남자 아니야?
아, 좀! 우리 닮아서 자존심은 더럽게 세.
어우, 어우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무튼 너랑 이야기하고 싶었어.
해야지. 뭐, 어떻게 시작할까?
아, 더 이상 일을 키우지 말고 우리끼리 합의를 보자.
내가 처음부터 그러자고 하지 않았어?
열린 마음으로 합의를 보자고, 자기야. 어, 미안. 입에 붙었다. 그니까 더 이상 변호사를 끼지 말자고, 정호야.
그래. 그 변호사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, 진술을 어떻게 한 거야? 응?
별말 안 했어. 그냥 우리가 상황이 너무 안 맞고.
별말을 안 했는데 내가 애를 방치하고 굶긴 불륜남이 됐어.
니네 변호사는 나 알코올 중독자로 만들었던데?
너 어떻게 늘 맨날 날 이렇게 뒤통수를 까? 왜 자꾸 지옥에 빠뜨려? 어?
나는 결혼 생활 내내 지옥이었어, 너 때문에.
나 때문에?
어!
나 때문에?
어, 너 때문에. 너 지금 현우까지 고생시키려고 하잖아. 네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.
아니지, 정확히 현우를 위해서지.
아, 네가 언제 현우 옆에 있어줬고 언제 현우를 케어했는데? 너 나중에 현우한테 꼭 물어봐. 어? 그럼 현우도 나랑 같이 살고 싶어하는 거 너 인정할걸?
도하야, 부탁이야. 진짜 제발 부탁이니까 현우한테 네 생각을 강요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.
아니, 현우가 서울에서 살고 싶대.
아직 어리니까 너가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줬을 뿐이야.
너 현우 만나면 휴대폰만 붙잡고 놀아주지도 않는다며?
야, 나 부산에서 연극 연출했지, 그치? 어? 서울 부산 왔다 갔다 하면서 이혼 소송했지, 너랑.
누구는 일 없어?
들어.
누구는 일이 없냐고.
들어줘, 제발. 근데 어떻게 해? 어? 네 그 미친 변호사랑 싸우는 통에 폐막됐잖아. 너 그게 극단 사람들한테 얼마나 큰 기회였는지 알기나 해?
아니, 양육권을 원한 적도 없으면서 뭘 싸워!
난 모두를 실망시켰어.
너 이럴 때마다 니네 아빠랑 똑같아.
우리 아버지랑 비교하지 말아줘.
비교하는 게 아니라 네가 지금 아버님처럼 행동을 하고 있어.
아, 너는 장모님이랑 똑같이 행동해.
야, 뭘 알고 떠들어.
현우를 숨막히게 하잖아, 네가.
난 적어도 아빠 닮았어.
아니야, 넌 너희 엄마도 닮고 너네 아빠도 닮고 우리 아빠도 닮았어. 그냥 이 세 사람의 단점을 빼다 박았다고 네가. 나 가끔 침대에서 너 보면은 장모님 생각나서 역겨워.
아, 보지 마, 생각도 하지 마. 나는 네가 너랑 살 닿는다고 생각하면 소름 돋아.
너 존나 게을러서 내가 이거 정리 다 하잖아.
너가 나랑 섹스한다고 생각하잖아?
그치? 너랑 살 때 내가 설거지 다 하잖아.
그러면 나 진짜 내 살결을 다 벗겨내고 싶다고!
도아야, 도아야, 제발 진짜. 너는 어딜 가도 절대 행복할 수 없어. 알지? 그치? 넌 네가 나랑 다른 정반대인 다른 멋진 남자 만나도 행복할 수 없어. 너는 서로 상처 주고 싸울 거야. 얼마 가지 못해서. 왜냐하면 너는 네 말을 들어주지 않으면 들어줄 때까지 징징대니까.
너랑 결혼했던 나를 떠올리면 있잖아. 난 스스로가 너무 낯설어. 옛날에 사람들이 네가 존나 이기적이라서 예술가로 절대 성공하지 못한다고 했을 때도 난 그때도 끝까지 네 편이었어. 왜? 내가 너를 사랑했으니까. 근데 있잖아, 내가 미쳤었어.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 사람들 말이 다 맞아. 너 존나 이기적이야.
눈물 나게 고맙네. 근데 넌 삼류 배우잖아. 너 삼류도 안 되잖아. 연기 잘하는 것도 다 옛말이잖아. TV 봐봐.
너는 항상 이런 식으로 날 조종해.
너보다 잘 나가는 여배우가 얼마나 많아.
너 진짜 악질이야!
너 이제 하다 하다 이제 현우 양육권 때문에 피해자 코스프레까지 하는 거야? 어? 너 알다시피 너가 선택한 인생이야. 너가 선택한 인생이야. 근데 네가 날 원망해? 어? 너랑 사는 거 정말 재미없었어. 너는 늘 내가 뭐가 부족하고 뭘 잘못했는지 늘 깨닫게 해주니까. 그래서 재미없었다고.
그래서 다른 여자는 물어봤어?
내가 다른 여자랑 잔 사실에 화를 내면 안 되지. 즐거워했다는 사실에 화를 내야지 너는.
너 걔 사랑해?
안 해. 근데 걘 적어도 날 미워하진 않잖아. 맨날 미워하고.
아니야, 네가 날 미워했지. 그러니까 네가 바람핀 거잖아.
그게 어떻게 바람이야? 어? 너 작년부터 나랑 자주지도 않았잖아. 그게 어떻게 바람이 돼? 너도 알다시피 나 존나 잘 나가는 20대 유명한 감독이었어. 잘 나갔고 상도 많이 받았어. 여러 사람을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다 놓쳤어. 널 사랑했으니까, 널 잃고 싶지 않았으니까. 응? 즐길 기회도 행복할 기회도 많았어.
근데 너 때문에 다 놓쳤어. 내가 결혼하자고 한 거야? 응? 내가 결혼하자고 했어? 넌 늘 나한테 너무 많은 걸 강요해. 그냥 내가 다 놓친 것 같아. 그게 난 너무 싫어!
아, 네가 내 기억 속에 영원히 존재해야 된다는 게 나는 그게 너무 끔찍해.
도하야, 너 제정신 아니야. 너도 알고 있지, 그치?
너가 제정신이 아니겠지, 네가.
그래도 넌 결국에 이혼 소송에서 이길 거야. 양육권 소송에서도 이기겠지. 이런 씨발 진짜!
장난해? 난 이 결혼 생활 유지하고 싶었어. 우리가 이혼한 그 순간부터 나는 이미 너한테 졌다고. 왜? 내가 너보다 너를 훨씬 더 많이 사랑했으니까. 있잖아. 넌 존나 이기적이야. 넌 너무 이기적이라서 이제는 네가 이기적이라는 사실조차 인지하지도 못해. 난 그냥 존나 쓰레기야!
난 네가 죽었으면 좋겠어! 현우만 괜찮다는 보장을 해준다면 네가 차에 치여 죽거나 암에 걸려 죽거나 몹쓸 병에 걸려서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. 매일 아침. 도하야, 미안해. 미안해.
너도 미안.